동생 다리 왁싱을 해줬어요. 히히. 안녕하세요, 융덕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로 짜잔! 이게 뭐냐면 왁싱. 동생 다리가 거의 뭐 수풀 마냥 털이 너무 많아서 저보고 다리 왁싱 좀 해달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동생 왁싱 해주려고 샀어요. 육만 원 들었습니다. 뭐 제모 크림 그런 게 더 편리하고 좋지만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<laughs> 너무 재밌겠다. 이거 녹여서 쓰는 거예요. 정지훈! 등장하세요! 이거 다 넣어서 녹이고 올게요. 어머 어머. 어머 어머. 이게 짐승 다리 아닌가요 이거 혹시? 어머. <laughs> 곧 왁싱 당하는 심정이 어떠세요?
아플 것 같아.
제가 말끔히 없애주겠습니다.
아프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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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누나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. 오.
아, 조용히. 아, 진짜 잠시만.
멈춰! <laughs> 김치.
죽고 싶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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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자, 시작합니다. 하모니카 없냐, 하모니카. 하모니카 물고 하자. 응?
난 그런 건 진.
어쩔 수 없이 리코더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. 리코더 부를 수 있는 노래 하나 있나요?
없어요.
하나 불러보세요.
죽고 싶나? 없다고.
뭐라고?
죽고 싶나?
아우, 진짜 재민이가.
빨리 좀 찍자.
니가 빨리 안 했잖아. 잘 부르는데?
이럴 시간에 더 찍겠다.
아니요.
생각이 없어, 진짜.
어?
뭐?
응.
뭐?
아우, 저 재민이랑 얘기해봤자 어떻게 먹니?
그래, 그래, 잼민이랑 얘기하지 마라.
바지를 입고 하겠습니다.
빨리 해라!
아, 좀 조용히
첼시가 이겼네.
맞나, 이라는 게?
참을 수 있지?
뜯은 다음에 팍 뜯어야 된다.
뗍니다.
또, 아니 잠만. 아, 자, 자, 진짜, 진, 진짜 아니야. 아, 그냥 죽고 싶나? 여기를 탁 뜯어야 되지 않나? 지금 벌써부터 아픈 거네.
아픔?
지, 아, 잠시만. 살짝, 아, 진짜 잠시만.
그럼 니가 때려. 니가 때려.
아, 내가 왜 때린데. 아, 아 진짜, 아. 아, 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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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재밌다.
우와, 지린다, 와.
레전드. 아래 땀 찬 거 보소.
와, 이 뿌리까지 다 뽑히네.
뿌리부터. 어머 어머.
우와.
자, 연주 시작! 갑니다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좀 빨리 뽑으라고, 뚝 끄지 말고. 아, 잠시만, 잠시만.
빨리 불러, 빨리.
아, 와, 이번 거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 안 뽑혔어.
니 다리다, 다리.
아. 갑자기 확 뜨면 죽여, 죽이지.
그럼 어떻게 뜯을까?
아, 확 뜨더라.
오케이.
아, 진짜. 아, 확 뽑을 거다, 이거.
그럼 어떻게 뽑을까?
잠깐만, 잠깐만, 나봐, 나봐.
네가 한번 해봐.
안 되지.
그럼 내가 할게.
아, 좀 빨리 해라. 아프다. 죽고 싶나?
왜, 왜, 왜?
왜 땀 뽑는데, 바로.
어머, 어머, 어머. 갑니다. 어머!
아니, 아니, 좀 확 뽑으라고, 제발.
어, 잘 뜯겼다, 이번에.
아, 죽을 것 같아.
<laughs> 안 죽어? 뜯어봐. 야, 글로 뜯으면 안 돼. 반대 방향으로 뜯어야 돼.
왜? 그런 법이 있나?
응. <laughs> 팍팍 뜯어.
아! 우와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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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다 써서 새 거 하나 녹여왔어요. 안 뜨거? 엄마! 엄마가 떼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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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지금 떼면 되나? 지금 떼면 되나?
자, 자, 자.
아, 위에서 떼.
아니야. 한 번에 잘 뜯어야 돼.
어, 알았어.
한 번에 잘 뜯어야 돼, 진짜.
<laughs> 아, 아, 하나, 둘, 셋.
진짜 한 번에 잘 뜯어야 돼. 아!
오, 잘 봐라. 오, 이거 봐, 이거.
어머 어머 어머.
깨끗하다, 야.
엄마가 다 뜯을래 이제.
긴장하시고, 자, 마음의, 마음의 준비를 다 하고, 하나, 둘, 셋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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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준비됐나?
응.
됐나?
응.
이거 봐.
응, 땡겨봐. 고통이 따른다. 뭐든 이뻐지려면.
아빠 어떨래?
밑에, 밑에서.
음.
됐죠?
재밌지?
다 묻히라. 확 떼게 그냥.
안 되지. 아, 아, 좀 그렇게 따지 말라고 좀.
아, 그 앞으로는 털이었어? 자, 뺀다. 하나, 둘, 셋. 오.
이제 안 아프지?
이제, 이제, 그거, 여기 조금 남았다.
나처럼 많이 발라. 좀 하지 말바.
말반은 뭔데?
<laughs> 맞다, 하나, 둘.
나또 떼죠.
내가 때린다. 안 아프다 이렇게.
아픈데.
아.
우와.
아.
예.
아, 진짜 이, 이게 레전드네 이런 거.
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. 어, 그 다음은 동생의 겨드랑이 왁싱.
안녕.
안녕. 뽀송뽀송. 어떠셨나요?
좋을 것 같아요.